안녕하세요. 더샤입니다. 따자하오, 오스, 더샤. 더샤의 초대서 그만샤의 5회차로 돌아왔는데요. 사실 매 회차마다 너무 대단한 분들이 나와주셔서 댓글창이 뒤에 너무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도 정말 대단한 분으로 모셔왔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인데요. B2B 서웅강님 모시겠습니다. 터샤이 터샤이 아, 아 반갑습니다 와 영광이야 영광이에요 진짜 와 먼저 첫면서 아, 아, 노래 아, 듣고 왔거든요 와 진짜 요 무슨 노래 네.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터샤이 좋았고 이제 영훈이 아직 가지자 아유 아, 나중에 콘서트 초대해드려야겠네. 아, 지금 노래 들었는데, 찐, 찐 가수. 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어? <laughs> 나중에 놀러 오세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더샤이 팬 여러분들. B2B의 서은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저 근데 아직 시작 전에, 이거는 어? 여러분들입니다. 거는 진짜. 이게 우리 더샤이님께서 저 이제 뮤지컬 네, 이제 10월부터 어? 광화문 연가라는 뮤지컬을 또 하거든요. 아, 그래서 네. 저기 신도림역에 아, 네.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laughs> 하는 뮤지컬 <laughs> 광화문 연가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laughs> 그 뮤지컬을 하는데 힘내라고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진짜, 진짜. 아, 어떡해. 아, 사실 목목 음, 관리 잘 하셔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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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laughs> 뭐야, 진짜 완전 감동이에요, 진짜로 이게. 중광이 성격분이었거든요 어, 네. 완전 활발하신 것 같은데 혹시 MBTI가 근데 제가 원래는 이제 아. ESFJ인데 ISFJ로 이제 아. 네, 확 바뀌었어. 한번 악수. 어, 왜요? FJ, 제가 진짜 좋아. 아, FJ! 그래 아. 느낌이 있어. 저, 민지 잘 통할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아, 제가, 제가 FJ는 아닌데. 아, 그래. 아, 아. 아. <laughs> <제가, 아니, 웃음> 아, 그리고 평소에 게임 좋아하신다고? 광적으로 좀 좋아하는 거 같아. 거의 매일 하시나요 그럼? 매일 하고 사실 안 하면 아... 잠을 못 자. 아, 약간 좀 일과의 아... 마지막에 꽃을 피우는 약간. 그 그러니까 롤을 한창 할 때는 피곤해도 무조건 롤은한두판 하고 자야 잘수 있는. 오늘 어, 사실 롤이라는 게임이 좀 그거잖아요. 살짝 기분을 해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제가 화를 잘안 내거든요. 진짜 평소에는 밖에서는 화낸 적도 거의 없고, 근데 롤 안에서는 이제 침대샷건 막 때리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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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은 못 때리겠고. 책상은 수익자. 아 저도 사실 이상생활할때 화를 절대 안 내거든요. 근데 이제 게임 하면은 진짜 화, 진짜 진짜 너무 화가 잔뜩 나요. 진짜 안 해본 게임이 없을 정도로 음. 다 거쳤고 그렇게 거치다가 오. 오랫동안 빠진 게 롤이었죠. 한 8년 정도를 롤만 음. 했습니다. 아, 제가 전달을 받았어요. 이제 팀모팀모좀 티모, 티모 보자. 한길 인생이라고. 팀모 <laughs> <티모> 외길 인생. 팀모 <laughs> 하세요? 티모 티모랜 몇 돼? 아티어는좀 골드. 아 어린 어린도 없어요 골드로. 골드안 되잖아. 골드는안 되잖아. 요 골드랑 브론즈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 거태아 아, 약간 야. 이 이쪽 이시구나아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 골드분들 나으실 텐데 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바론이랑 크게 상관 없긴 해요. 아, 아 죄송합니다. 그냥 친구들끼리 이렇게 농담하듯이. 아, 네. 아니 뭐. 다이아시니까? 아, 저 한창 할 때는 이제 다이아 딱 찍고 제가 손단을 받았거든요. 한창 에서 네. 하셨을 때? 네, 다이아티에에서좀놓셨다 네, 팀모로만 하고 이제 사실 뭐탐만할순 없으니까 다른 거 걸리면 이제 뭐 티모도 가고 티모를 이제 정글 티모, 서포 티모를 가끔씩 이제 하고 싶어서 아... 하는데 그러면 채팅창부터 사실 난리가 나서 맞아요. 난리가, 난리가 나요. 어, 몇번 하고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맞아요. 그냥 라인별로 하는 게 있어요. 어쨌든 다이아 찍은 게 저는 피지컬보다는 진짜 매지컬로 게임에 대한 흐름에 네, 그런 걸로 아... 이제 올리려고 좀 하죠. 음, 사실 다이아라는 네. 티어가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람들이 이제 랭크 게임을 할때 많은 걸 아마 모르고 한다고 생각해요. 너희들 음... 어떤 지식이 필요한데 이제 네네. 재미없잖아요. 아... 게임인데. 게임인데 뭐 이런 거 알면서 아, 그쵸, 하면서 그쵸. 이제 하는데 조금만 알아도 사실 티어를 음... 좀더 많이 올릴 수 있거든요. 오... 근데 피지컬을 크게 신경 안 쓰시고 다이아 네. 찍으신 거 확실히 네. 재능이 있다 아... 네, 이게 사실 매지컬은 재능의 영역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름 이제 옛날부터 사실데 게임 머리가 조금은 있는 편이라 아. 뭐 스타그래프트 할 때도 이제 뭐 4대 천왕 학교 아... <laughs> 나름, 자랑, 나름 자랑해보자면 여기 학교 얘가 자한다 <laughs> 중학교 때 4대 천왕하고 고등학교 때 유일하게 제가 구령대에 올라가서 상을 받은 게 스타그래프트로 이제. 상도 받았어요? 네. 그냥 게임에 좀 그게 있었네요. 예, 네, 너무 좋아해서. 인연이 있고, 네. 실력도 있었고. 그래서 뭐, 프로게이머도, 어, 막, 해보고 싶다. 음. 막 이런 생각도 해봤었고. 네. 네. 근데 이제 벽이 있더라고요. 이런 분들 앞에서는 벽을 좀 느껴가지고. 맞아요. 안 되겠다. 포실전의 탑으로 음. 선택하신 거잖아요. 팀워에 또 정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친구들이랑 이렇게 게임을 하잖아요 네. 뭐 게임을 하거나 뭐 당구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요 아 게임 그러니까 네. 서로 놀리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막 이겨서 막 놀리고 네, 네. 그런 게 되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네. 방금 웃음소리도 티모 웃음소리였어요 <웃음> <웃음> 그래서 이제 티모가 약간 그런 맛이 있잖아요 상대 입장에서 짜증나. 네. 상대한... 원거리에서 계속 팍팍팍팍. 맞아요, 맞아요. 꼼실꼼실하게 약간 버섯 깔고 설계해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죽이고. 약간 이런 거가 아, 그런... 너무 희열이. 아, 그런 플레이를 좀 평소에 자주 하시는 편이에요. 다이아 밑까지는 진짜 거의 한 90%는 걸리는 각들이 있어요. 아 숨는 아그 구간과 한 플레이, 애매까지는 먹히는 플레이들이 아 있어요. 아유, 너무 그런 너무... 걸로는 이제 많이 먹혀서 다이아까지는 찍지 않았나. 근데 그 뒤로는 어우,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 아, 조금 신경을 쓰죠, 다들. 예, 다 이... 이제는 알고, 네, 알고. 사실 다이아는 충분히 높은 티어지 네. 않았니요 사실 티모라는 챔피언이 그렇게 좋은 챔피언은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아유 뭐 대회에서 안 나오는 이유가 있죠. <laughs> 너무 저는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아, 살아 있는 동안 네. 티모가 언제 한번 대회에 나오면 뭐, 뭐, 너무 좋지 않을까. 충분히 기회는 있지 않을까요? 음. 아유 한번. <laughs> <laughs> 중간에 약간 미니게임을 준비했어요. 네네. 사실 이게 게임 성향을 조금 알아보자 하는 취지에서 하는 거죠. 아, 제가 영상들 이미 보고 왔어가지고 다른 분들... 아, 그래요? 예, 예. 1월 때 되게 밝아 보이시던데. 아, <laughs> 1월 때가 뭔가 제일 되게 밝아 보이셨어요. 우선 게이머로 넘어가 볼까요? 그럼 좋습니다. 네. 네.

이제 뭐, 어? 뭐 달라요? 어? 어 피터, 아이, 피터. 피터, 아 필터! 필터 키! 씨... 아 이거... 이거 깬 건데... 아니 오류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예, 시간을 좀 지체해서 이게 마지막 판입니다 자 여기가... 오 나이스 왔어. 아 이거 단... 어? 어? 이제 뭐, 뭐, 상관없을 것 뭐, 같은데? 뭐 없는데? 일단 제가 위로 가볼게요 어, 아, 레벨 좀 열어봐 음? 아 뭐야 이거 뭐 없네? 해보면 뭐없긴 한데 네. 이게 좀 껄끄럽긴 하네요. 쭉 아, 위에서 와야겠다. 그렇죠? 위 이게, 이게 이 단점 풀어야 될것 같은데, 이너아오케이오 어, 어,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뭐, 아니, 뭐 새로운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여기 무조건 이로 가야 돼는거 여기 넘어가서, 됐다. 여기서 가야 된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딱 잡았다, 나이스. 아, 여기 있네, 나이스. 뭐, 이 위로가 나한테서? 어, 어, 나 뭐야. 제발, 나이스. 아, 일단 나 끝이고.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어, 근데 위도 뭐가 있나, 는데 그러니까, 당근이 두개 있나 보다. 에이, 설마. 가볼까? 들어볼게요. <laughs> 그림. 에이, 그림. 때 이거 아. 림메이제이이구게임 이렇게 만들었아 그냥. 그냥 설레게. 네. 아니, 시... 아 이건, 이건 이제 시간만 있으면 그러니까, 그냥 아니, 저희가 너무 쉽네. 고동 키스 때문에. 아 본격적인 롤 가봅시다. <laughs> 어, 왜안 먹어? 어, <laughs> <오>, 깜짝이야. <웃음> 흘러버렸네 <웃음> <웃음> 로라킬 음, 잘가, 문어. <laughs> 어, 이런 솔키라는 거, 거 자, 장면 잘 담아주세요. 올 거야. 나이스 <laughs> 와, 이게. 나이스. 어시 주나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laughs> 와 세게하다. <제가>. 오. <laughs> 아 이게 맞아? <laughs> 아저 이런 판 정말 이고 싶습니 밥이다 버섯을 깔았어야 되는 쿨이었네. 고 이런 거내 보내주세요. <laughs> 와 이거 딱뜁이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얘. 어, 나이스. 이 포켓. 와, 호맥스 하라스 밀고 굿. 포탑 오, 파괴어 씨. 잠깐 어, 나이스! 어, 좋은데요? 굿! 왔다, 이거. 와, 궁 나이스였다, 진짜. 와. 어? 아니, 이거고 포기를 버리는데, <laughs> 어, 아. 어, 그래도, 어. 어. 어 아. 아, 장난 아닌데요? 다르다, 다르다. 아. 어, 팀워는 거기서도 안 들키겠네요? 네. 어. 팀워, 은신. 손 짧은 애들 걸려가지고. 괜찮아요? 어이, 바로키가... 아, 아 보호막치 대려긴 한데, 근데 이 정도면 엄청 미쳤어. 아, 탑은 많이 쓰니까, 이거... 아, 맞죠. <laughs> 탑에 대려 없거든요. 맞죠. 어, 어? 어? 뭐야? 아, 미쳤어? 어떻게... 어, 아, 여수라서 이게... 어, 드세요. 아, 어이, 저기, 벌써... 어이구, 와, 와우, <laughs> 어이구! 너무해요. 따로 트. 차차 플래시래요? 평타 키타 나이스. 내가고? 아 굿. 아이 굿. 나이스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뭐야 내가 넘어갔어. 어. 그자 어어? <laughs> 아유 김장감 형성하시네 이거? 아죄송 어어? 을 넘어? 진짜 죽네요 어? 잡았다 이거 큰렸다 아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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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도 이게 바텀에 저도 안가잖 네. <laughs> 아, 요베리배리 아, 베리 아, 배리어어려 아, 배뭐뭔 일이야 이거 <laughs> 어디서 죽었지? 시체만 려배있배배 배려. 배배 배려. 배어 총이 없잖요 쓰려나? 총 없어요. 아, 총. 어 어, 어났 와, 왜 이렇게 세는데? 와. 저기게? 와. 왜? 맞아야 는데총 Oh, nice. oh, 아, 나이스. 아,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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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가야아다 나이스. 나이스. 이이이스그이 나이스. 나이스. 언니, 아. 언니 게임이 사실 저희가 유리한 것 같지가 않은데, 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대 할 만한데 상대 팀. 어, 아, 근데 좋았다 라인전. 거의 뭐 라인전 뭐 네, 너무, 너무 좋았어요. 사실 끝내지 않았습니다. 네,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샤이거. <laughs> 저희가 게임을 하고 왔습니다. 게임하 아, 왔죠. 다 전승. 네, 내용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더고수였어 아, 오. 아니 그러 만나는 상대마다 다 아, 죽여버리셨던 거예요. 아, 그렇긴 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전 <저는> 여기가 받쳐주니까 하는구나. 간단 소감 한 번. 아쉬울 만큼, 예, 네, 재밌었고, 좋은 그림이 나와서 더 배우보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쉬워서 다음에 꼭 기회 되면, 배울 수 있는 판이 꼭 나왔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라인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저랑? <laughs> 아. 아, 한 1대 0. 생각해보니까 한번. 라인전을 같이 했어야 되는데, 아, 상대로. 아, 빨리 연락주세요. <laughs> 그리고 뮤지컬 하신다고요? 어, 네. 네. 어, 10월 23일, 광화문 연가라는가족 뮤지컬이에요. 어, 네. 남녀노소 불문하고 잘 즐기실 수 있는 따뜻한 뮤지컬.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면서 열심히 네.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강님의 네, 네. 네. 모든 활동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uper s i d